이제 제가 눈여겨봤던 것은 이제 장시호 씨가 이제 태블릿 PC를 최초 입수해서 특검에 제출하기까지 과정도 물론 의혹이지만 특검에서 제출받은 PC를 가지고 이 포렌식하는 과정, 이 부분도 이제 대단히 지금 의문스러운 부분이 많죠. 태블릿 PC를 이제 제출하기 전까지는 잠금 장치가 걸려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 잠금이 풀리기 전까지는 이 태블릿 PC가 켜질 리가 만무하죠.
그렇죠.
그런데 나중에 포렌식 해보니까 잠금 패턴이 풀리기 전에 이미 한 18시간 정도가
네, 미리 미리 구동되고 있었죠.
사용 중이에요.
구동되고 있었다는
네.
네.
사실이 확인이 됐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게 이제 포렌식을 하려면 imaging을 떠야 되잖아요.
네.
똑같이 장시호 씨가 1월 5일 날 이거 태블릿 PC를 제출을 했는데 imaging의 작업이 2월 2일 날 거의 한 달 3주 가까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imaging 작업은 1월 5일 날 했다고 기록은 남아있는데, imaging 하자마자 태블릿 PC를 이 은박지로 밀봉을 해야 되는데, 그날 바로 해야 되는데, 이게 2월 2일 날 했다는 거죠, 이게.
아, 1월 5일 했는데. 네. 봉인을 해야죠, 봉인 맞아.
포렌식을 하고서도 거의 한 25일 뒤에 밀봉했다는 거고, 25일 동안 태블릿 PC가 15번이 켜지고 꺼졌다. 이거죠. 온갖 것들이 막 다 훼손되고 증거가 인멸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뭐 그 사이에 아까 얘기했던 대로 imaging 뜨고 난 뒤에 봉인을 하기까지 우리는 이제 압수수색을 많이 받아도 알지만 그 압수된 그 휴대폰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imaging을 뜨자마자 봉인을 하잖아요. 이렇게 주머니에 쑥 집어넣어가지고 거기에 타가지고 다 도장 찍고.
네. 도장까지 찍어서요.
도장 다 찍고. 예.
열면은 바로 표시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imaging을 뜨고 난 뒤에 무려 지금 한 3주 가까이 봉인을 하지 않고 그 사이에 뭐 15번이 커졌다 켜졌다라고 얘기한다면 그 사이에 뭐 다 증거 오염된 거죠. 그 사이에 뭘 집어넣을 수도 있고 삭제했을 수도 있고.
뭐 사진도 막 찍혔다면서요.
그 ADB 프로그램이라고 이 조작의 기록을 남기지 않고 막 건드릴 수 있는 프로그램을 구동을 시켰습니다.
네. 아.
그리고 실제 그러면은 지금 현재 저 태블릿 PC는 어떻게 돼 있냐? 아무것도 없어요, 내용이. 다 삭제됐습니다.
다 삭제됐다.
예, 연락처부터 사진부터 뭐 카톡 이런 것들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25일 동안 이것저것 다 건든 다음에 싹 다 없애버린 거죠.
그런데
그러다가 이제 사진이 찍힌 거는 복원된 거예요.
사진.
그건. 예, 삭제한 걸 복원된 겁니다.
아, 이 사진도 지금 사진 하나 보여주시겠습니까? 이 사진이죠.
이게 이제 장시호 씨가 제출한 PC, 태블릿 PC에서 나온 사진인데 imaging을 뜨고 난 뒤에 그 봉인을 하기 전, 그 사이 시기죠. 1월 25일.
1월 25일이니까 예, 그 사이에 켜고 이 수사관이나 검사의 얼굴 사진이 정확히 찍혔죠. 이건 삭제를 했습니다. 찍히자마자 삭제했는데 복원을 시킨 거예요, 제가.
아하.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최종 봉인되기 직전에 15번을 이제 커졌다 켜졌다라고 얘기했다라고 하면 그 사이에 누군가 파일을 삭제하거나 심거나 어쨌든 증거가 오염되는 기간 중에 <coughs> 저 수사관으로 추정되는 인물의 사진이 찍혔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사람이 누군지 이걸 지금 밝히라고 지금 요구를 한 거죠, 제가.
한동훈에게만 제가 3번의 공문을 보냈고, 이 재판에서 제가 이때는 재판 상대가 윤석열부터 뭐 김영철한테도 모든 참여자들에게 특검팀이 제4팀이 수사관에서 10명밖에 안 돼요.
네.
그럼 누군지 알 거 아니냐. 일단 누군지 밝혀라 그랬는데 재판에서도 지금까지 아무도 여기 대해서는 답변 안 하고 있습니다.
네.
누군지를 지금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네.
아하.
야, 저건 그 뉴탐사 차원에서 한번 공개 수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 사람 누굽니까? 이 사람? 이 사람 아는 분 좀.
그 특검에 파견 나갔던 검사나 수사관이었어요.
검사일 수도 있고 수사관일 수도 있고.
사람.
요게 이제 증거가 이제 오염된 걸로 보이는 그 기간 중에 찍힌 사진.
하여튼 이거는 그러면은 보관되어 있는 상황에서, 보관되어야 됐을 상황에서 키고 작업하다가 찍혔기 때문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네.
<laughs> 이건 절대 수사기관에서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봉인이 되어 있어야 될 태블릿 PC가 촬영을 하고 있다.
예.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네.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 조국 정경심 교수 PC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조국 갑자기 동양대 그 조교실에서 무슨 압수해 왔다고 얘기하는데, 야, 뭐 조국 뭐 폴더라 그랬나요? 그러다 그걸 열어보다가 똑같다. 그러면서 <laughs> 저리 나갔다 그러면서 통째로 저기 검찰 대검에 들고 가가지고 예.
네.
그래서 정경심 교수는 뭐 입회하지도 않고 그러다가 거기서 그 표창장 위조에 쓰인 파일들이 발견됐다고 발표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발표하기 3일 전에 SBS에서는 또 그걸 예언적 보도를 하죠.
네.
그 안에 표창장 위조 안에 지금 파일이 있을 것이다. 이런. 예.
그대로 실현이 됐습니다.
네.
SBS 예언대로 실현이 됐습니다.
예.